네, 안녕하세요. 저는 앞서 발표하셨던 다른 분들처럼 학생연구단 같이 지원했는데 거기서 이제 경험한 걸 바탕으로 여기 우수 참여 사례에 지원해서 감사하게도 뽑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생명 나노바이오 공학과 지금 박사과정 4차인 이지우입니다. 간단하게 프로그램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앞서 담당자분께서 다 하셔가지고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집단 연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학생연구단 교내 프로그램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 연구실에 있는 모든 학생이 같이 팀을 이뤄서 진행을 했고, 중간에는 외부 과제 수주도 다 같이 지원을 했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 프로그램 중에 있었던 외부 다른 타 학생 연구단과 교류를 해서 이제 간단한 성과를 낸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했던 거의 성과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생체 재료를 개발하고 있는 연구실에 속해 있는데요. 제가 작년 11월에 이제 해외 저널에 논문을 냈는데, 이제 그게 뇌에다가 직접 주사할 수 있는 생체 재료를 개발을 해서 이제 뇌졸중을 좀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생체 재료를 제가 그걸 기반으로 해외 논문을 냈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후에 이제 그때는 단일 재료만을 사용하였는데, 이제 이후에는 그 논문을 진행하다 보니 뇌 안에 주사된 재료가 좀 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종류마다, 넣는 종류마다 이제 퍼지는 정도가 다를 거라고 예상을 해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실험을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다시피 저는 이제 10월부터 1월까지 학생 연구단을 활동하면서 다음과 같은 이 표와 같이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기간이 짧아서 다 하지는 못했는데 4가지 재료 중에서 2가지를 선발을 해서 뇌에다가 주입을 하였고요. 여기 왼쪽에 형광 현미경 사진을 보시다시피 저희가 예상한 대로 재료별로 뇌 속에서 퍼지는 정도가 다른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제 뇌 조직 깊숙이 있는 종양을 직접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제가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하면서 연구를 계속 진행해 나갔습니다. 또한 이것 외에도 이제 외부 과제 수주 지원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저희는 이제 생체 재료를 기반으로 하는 연구실이라서 여러분들 동영상 같은 걸로 많이 보셨겠지만 이제 손을 잘 움직이지 못하는 환자에게 특정한 장갑을 씌워서 이제 거기를 전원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그 장갑이 그 사람의 손의 움직임을 보조를 해줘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원래는 뭐 뇌졸중이나 기타 그런 부상으로 인해서 운동 능력이 떨어진 사람의 운동 능력을 이제 보조해주는 그런 장치가 이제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그 부분을 조금 더 생체 재료적으로 접근을 해서 이제 그 착용하고 있는 사람이 좀 더 편할 수 있는 그런 재료를 개발하려고 했고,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외부 과제 수주 지원을 하였고, 그 과정에서 이제 제가 기본적인 정보나 이제 여기 하단과 같은 그림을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제 학생연구단 네트워크 활동을 하였는데요. 저는 이제 예체능학부에서 운동과 뇌질환의 상관관계를 연구하고 있는 연구실이 있길래 그쪽과 협업을 하였고요. 여기서 이제 사진에 보시는 이 장치가 이제 그 타학생 연구단에서 제작한 이제 뇌 이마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쓰는 건데, 이제 뇌에 이제 산소 포화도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근데 이거를 실제로 착용을 해보니까 이 빨판 부분이 다 쓰고 나면은 이마에 이렇게 자국이 남는데 그게 좀 불편해 보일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저희가 개발하는 투명한 생체 재료로 하면은 자국이 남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간단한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결과와 고찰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앞서 이제 학생연구단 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팀장으로 참여를 했는데요. 팀장으로 이 과정을 진행하면서 저희 랩실에 있는 연구원들이 각자 무슨 연구를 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었고, 좀 하나로 되는 듯한 소속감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또한 제가 작년에 낸 논문과 같이 지금 하고 있는 저 연구도 이제 예시가 지금까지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창의적인 실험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와 같은 논문을 계속 게재할 경우 대학교의 위상도 높이고 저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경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제 타학생 연구단의 경우에는 이제 예체능 학부라서 동물 실험을 이제 하지는 않는 곳이었는데, 저희는 동물 실험이 너무 당연한 랩실이어서 좀 외부 연구팀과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너무 동물 실험에 대해 좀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실험 방법에 대해서 다시 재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종합적으로 이제 연구에 이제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 좀 다각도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인천대학교의 위상을 높이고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